짠! 오늘 아침도 역시나 집에서 마지막 아침이네요. 방콕에서. 저는 고춧가루를 약간 뿌렸고요. 이거 에그 두부 볶음이랑 오늘 마침 이게 나왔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바지락 볶음. 그리고 어제 남은 똥카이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빠 밥 먹자. 오늘 맛있는 바지락 볶음이 왔어요. 뜨자마자 5시 20분에 나왔더니 문을 안 열었어. <laughs> 이건 아침에 먹어도 맛있네요. 똥카이 밥. 약간 에그두부 젓갈 느낌인데 맛을 비슷하게 해야 되는데 너무 달라지네. 그날 그날.
맘대로야, 맘대로.
우리 저녁 반찬 포장하는 집. 그 집은 맛이.
그 간을 보면서 하더라고, 그 사람.
아, 그래? 아, 그게 맞는데.
요리하면서 간을 쩝쩝 보면서 뭐 더 붓고 이러더라고.
아.
그게 정상이지.
그러니까 그 집은 맛이 맨날 똑같아.
간 수준이 똑같잖아. 액젓 집어넣고 이러니까 그때그때 맛이 다른데. 저 간이 다르네.
이건 되게 맛있는 바지락 볶음이에요. 코코넛 커리랑 약간 계란이랑 넣고 같이 휘저어가지고 이게 완전 그거네 아빠. 말하자면 이제 게들랑 푸팟퐁 커리의 조개 버전이야.
그래?
푸팟퐁 커리의 조개 버전이다. 이거 너무 맛있네.
그 맛 비슷하네.
뭐? 푸팟퐁 커리?
음.
그치. 그 오징어 계란볶음도 비슷하니까 메인만 달라지는 거야.
음. 뭐 계란 집어넣고.
응. 내가 오늘 여기 매운 고춧가루 뿌렸더니 고추 생각이 잘 안 나네. 그래도 하나 먹어야지. 고추 액젓에 찍어요.
이게 뭐야?
내 젤리. 밥 먹다가 왜 나의 하리보 젤리를 건드십니까?
아, 쓰레기인 줄 알고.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한국에 가는 날입니다. <laughs>
아, 오랜 기간이었어.
아, 근데 밤 비행기예요. 밤 11시 10분 비행기라 오늘 또 전혀 상관없이 돌아다니다 가면 됩니다. <laughs>
아, 쉬다가 가야지.
에이, 비행기에서 쉬어. <laughs> 아, 집주인분이 양해를 많이 구해주셔가지고 느지막이 아무 때나 체크아웃 하라고 하셔서 하루 종일 일정 저희 하고 싶은 거 하고 집에 와서 이제 샤워하고 택시 타고 공항으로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방콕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서 일단 오늘은 지금 화요일이기 때문에 마지막 화요 목요대학 시장을 가려고 합니다. 익스체인지 타워 지나서
이게 뭘까?
이거? 생선 말린 것 같던데? 여기 맨날 팔던데?
생선.
응, 생선 말린. 바나나와 생선 말린 거의 이 조합은 무슨 조합이지? <laughs>
근데 이거 안 먹어봤다고 그랬지?
아, 이거 우리 안 먹어봤어. 이걸 안 먹어.
하나 먹어봐.
지금? 배고파?
한 개만 딱.
하나만? 응.
이거.
아, 아니야.
10바트?
어. 그래서 두 개 살까 했지.
어.
여기 안에 계란하고 약간 후춧가루 이런 걸 넣기 때문에 먹어봐요.
아, 이거 못 먹어봤어, 여태까지.
그래? 먹어봤는데?
뭐야?
이건 맛있다.
음.
이게 상당히 짭짤했거든?
음.
안 짜지?
음.
아, 계란. 겉에는 팬케이크 맛인데 안에는 약간 살짝 짭짤한 계란? 뭐 하나 더 땡겨?
하나 더 사?
하나 더 사라고? <laughs> Hello. <laughs> 야, 야.
<laughs> เออกินกินแล้วติดใจ
아, thank you. 아, 또 샀어요. <laughs>
아, 이게 10바트짜리 치고는 맛이 괜찮네.
맛있어. 이거 10바트 되게 싸. 아무튼 그래서 일단 화요대학 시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뿅. 이 복작복작한 방콕의 출국길도 오늘이 마지막이구만요. <laughs> 이 시장도 이제 오후 되면 닫으니까 이것도 마지막이에요.
일상을 다 돌아왔네.
아, 일상 반찬 맛있겠다잉.
아이고, 더워, 더워.
<laughs> 이 복작복작한 일상도 오늘이 마지막이네요. 오후 되면 여기가 다 닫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복권도 파시고. 짠! 우리의 이제 마지막 화요 목요대학 시장에 도착을 했다. <laughs> 아빠가 내일 이제 한국 도착하자마자 좀 일이 있으셔서 곧바로 집에 들리자마자 어디 갈 데가 있으셔서 아빠 먹을 만한 거 한번 골라봅시다. 있으면. <laughs> 네, 여기서부터 한 바퀴 돌아볼까요? 일단. 만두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연어구이.
연어회를
연어구이 덮밥이라고.
살짝 구이야, 살짝 구이.
이분들은 하여간 그게 뭐야? 튀김? 덮밥 참 좋아하시네. 헉? 튀김집에 줄 서 있는 거야?
음.
<laughs> 이거 아빠 먹었던 거, 무거운 거. <laughs>
어,
이건 맛있던데.
ครับ
이거 오늘 점심 하나 할까?
ครับ 35 บาท
일단 요걸 하나 샀어요. 바나나만 샀어.
응?
바나나랑 이것만 샀어. 뭘 그렇게 혼자 먹어? 난 안 주고. 이건 멸치튀김인가? <laughs> 멸치튀김. 맛있어요?
그냥 먹어. 응. 이거 반찬 덮밥으로 사갔으면 좋겠는데 그럴 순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샌다 새. 저게 제일 맛있긴 하지. 또 바깥쪽으로 나가봐야겠다. 이거 있잖아. 요거 동글동글한 거, 핫도그 같은 거.
어,
요거. 이것도 저 뭐야. 저 밖에 메인에 있었는데 지금 여기 온 거야, 이게. 이거 안 먹어보냐? 이거 <laughs> 지금 뭐야. 확실히 뭐야, 목요일보다 화요일이 상점이 적게 오긴 적게 오네요. 그쵸?
빈자리가 많.
빈자리가 많네. 화요일이 좀 적다. 그리고 내가 먹고 싶었던 것도 안 왔다. <laughs> 양배추말이 안 왔어요. 일단 여기는 아빠가 점심으로 먹을 만한 게 마땅하지 않은 걸로. <laughs> 일단은 잠시 저쪽에 들어가서 쉬도록 합시다. 여기 뭐 하나? 뭐가 이리 바쁜가? 그래서 대학교에서 방송도 하고 그러네요. 아빠 이것도 점심 괜찮지 않아? <laughs> 여기 2층에 에어컨도 나오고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 겸 푸드코트 겸 있어서 잠시 쉬었다 갈게요.
이걸 점심 하려 했는데 지금 좀 먹었어요. 이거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빠. 아빠가 어제 산 그 바나나보다 맛있어. 나는 이 해바라기 이거 먹었다 지금 입맛을 버려갖고 코코넛 맛이라는데 코코넛이 너무 느끼해. 이거 맛있다. 이거 팜 모시기 빵이랬는데 완전 무미야 무미 아빠.
나는 그 호박씨 먹고 입맛이 좀 되살아왔어. 났어.
아, 난 이게 너무 이상하던데. 난 입맛이 안 돌아와 지금 이거 먹어.
사카린 나트륨 아니야?
몰라. 바나나 맛있지?
음.
설탕도 안 들어간 순수 바나나. 오늘 점심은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저녁에 엄청나게 맛있는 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음.
아직도 장난 아니야.
어,
응. 맛있다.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씨 보이시나요? 그냥 순수 바나나를 뭉개놓은 맛? 이 겉에 이건 뭐지? 바나나 말고?
몰라.
좀 먹으면서 쉬다가 다시 저 시암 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아빠,
이거는 어디 있다고
이거
파인애플 아니고 망고야?
왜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는 그 망고 샀다고. <laughs> 둘이 먹어도 먹어도 끝이 안 나는 대왕 망고 샀습니다.
이건 좀 상쾌하겠군요.
우리가 망고는 달달한 망고는 안 좋아해도 이 새콤 망고는 또 좋아하잖아. 입이 아주 상큼해집니다. 요거는 시암 가서 먹는 걸로. 뭐야, 깜짝이야.
제가 또 마지막 날이라고 또 인사하고 가려고.
맨날 했는데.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그냥
아빠도 인사 한번 해. 잘 있다 간다고. <laughs> 잘 있다 갑니다.
잘 있다 갑니다.
좋네, 좋아.
교통사고도 여러 번 당할 뻔하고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았어. 오늘 집 갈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돼. 차가 얼마나 사람을 향해 달려오는지 무서워, 무서워.
차가 우선인 그런 사람이 많아.
양보해주는 사람도 많긴 한데.
에이,
망고 먹읍시다.
그래.
망고, 망고. 와, 짱 무거워, 짱 무거워. 아, 여기 하나 있다. 약간 익었나? 약간 말랑말랑한데?
<laughs>
응? 맛있다.
달콤한 거야?
그렇게는 볼 수 없는데 맛있다. 맛있지? 이거 제일 노란 걸로 그냥 사봤거든. 이거는 약간 익었네요. 너무 새콤하다.
새콤달콤한 거네?
망고. 오늘 점심 이게 끝인가?
나는 그치.
나도 끝이야. <laughs> 점심 오늘 이렇게 먹는 게 맞아. 오늘 저녁에 대폭식이 있을 예정이야. <laughs> 저녁에 뭘 먹을지는 이따 알려드릴게요. 비밀이에요. 다음 영상에 이어집니다. <laughs> 지금 시암에서 망고 탈탈 털어 먹었고요. 이제 쉬다가 가려고 하는데 아빠 뭐 BTS 탄다고? 아무튼 그래서 아빠는 BTS를 타고 간다고 합니다. 아, 아빠는 배터리 전화 주고 가야 돼요. 그러면 저는 다시 돌아서 가도록 할게요. 아빠 지금 가?
그래.
알았어, 아빠 먼저 가 그러면. 안녕. 응. 아니다, 아빠 나도 갈래. 나도 갈래. 저도 갈래요. 그 카드 바꿨어?
어.
가서 먼저 짐 챙기고 있어요. 지금 방콕이 39도래.
덥더라, 더워. 진이 빠진다, 그냥 아침부터. 안녕, 안녕.
시암 안녕.
안녕, 안녕.
이따 봐. 안녕. 저는 지금 힘이 넘쳐나기 때문에 <laughs> 이걸 운동으로 좀 열심히 승화를 시켜서 오늘 저녁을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제가 점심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요. 너무 배가 고파갖고 뭐라도 먹어야 걸을 것 같아서 일단 길가에 뭐 또 야채 돌돌말이 같은 거 팔길래 샀어요. 이게 뭐지? 박하인가? 박하구나. 제가 박하는 잘 못 먹습니다. 박하 사탕은 좋아해요. 네. <laughs> 그래서 일단 여기서 아빠는 날 버리고 갔죠. 예. 아빠 분명히 집 가서 이상한 식빵 이런 거 먹었어. 아, 진짜 그런 것 좀 먹지 말라니까. 소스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상당히 막 부서지네요.
이건 닭고기? 이건 닭고기. 아휴, <laughs> 아이고, 캐리어 앞에 하나, 트렁크에 하나 실었고요. 지금 샤워하고 막 머리도 못 말리고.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수완나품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볼트로 시키려고 했더니 볼트가 좀 싸거든? 150바트 정도 싼데 한 20분 기다리라는 거야.
음.
그럴 순 없잖아? 그래가지고 요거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쌩얼인가요? 가까이 들이대지 말아야지. 얼굴 깜짝 놀랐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드릴 말씀이 있죠. 저희가 오늘 타이 항공을 타고 간단 말이죠. 근데 그냥 일반석이 아니라 비즈니스를 끊었습니다. 그쵸?
좋긴 한데 비싸지.
비싸지만 자야 되니까.
주간이면 이코노미 상관없는데.
그치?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비즈니스석 또 리뷰를 하고, 그다음에 타이 항공 비즈니스석이랑 스타 얼라이언스 골드 고객만 이용할 수 있는 로얄 오키드 라운지, 그 라운지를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로얄 오키드 라운지에 몇 번 갔었는데 원래는 그 라운지가 정말 좀 그냥 그랬거든요. 먹을 것도 없고 별로 그냥 그렇고 그랬는데 코로나 지나고 나서 작년이지.
음.
작년에 그 로얄 오키드 라운지가 아주 대대적으로 리모델링을 하면서 음식도 완전히 그냥 이건 거의 7성급 호텔, 그치?
개선을 했어?
작년에 거의 5성급 7성급.
작년에? 작년부터 그렇게 했다?
작년에 그 전에는 먹을 게 없었어. 들어가면
어쩐지 작년에 맛있는 게 많.
엄청났어. 맛이 아주 기가 막히더라.
작년에 양고기를 내가 먹었나?
먹었을걸? 아빠 등갈비탕은 3개인가 먹었어. <laughs> 그래서 너무 기대돼요. 비즈니스석 타는 건 그렇게 설레더라, 아빠. 어? 나는 그렇더라고. 비즈니스 타는 게 그렇게 설레. 쏨분 시푸드가 여기 있네. 우리 여기서 한번 먹었는데 제일 처음에 방콕 왔을 때 쏨분 시푸드 여기서 뿌빠퐁 커리 한번 비싸게 주고 먹고 에잉 뭐 맛이 이래 약간 이랬었어. <laughs> 처음에 방콕 왔을 때 유명하다는 맛집 다 다녀봤거든요. 근데 별로 가격 그 값을 못 하더라고요.
당연 아니지.
정말 길거리 체질인가 봐. <laughs> 그래서 일단 공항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빠도 비즈니스 타고 가니까 설레죠? 좋지?
좋네.
좋지, 좋지? 누워갈 수 있어. 술도 공짜, 밥도 공짜, <laughs> 침대도 공짜, <laughs> 다 공짜입니다. 공짜는 아니지, 참. 돈 냈습니다.
아니,
<laughs> 돈 다 냈어요. 예. <laughs> 내돈내산 비즈니스석 리뷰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짐은 잘 챙겼네.
짐 다 잘 챙겼지?
급하게 하네.
뭐라고?
급하게 챙기느라고 정신없어.
나 원래 짐 다 싸놨다. 내가 짐 챙기기 달인 아니냐. 오, 공항에 왔어요. 예. 바로 짐 붙이고 라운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왔다. 일단 내릴게요.